안녕하십니까. 성북동 영어쌤 SK쌤입니다. 오늘은 2019년 11월 교육청 모의고사 고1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31번 문제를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31번 문제는 이제 빈칸 채워넣기 문제였는데 슬슬 문제가 어려워지고 있죠. 근데 해석을 이제 좀 깔끔하게 하시면 또 잘 보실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처음부터 한번 해보시고 얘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31번부터 한번 보시죠. 1번 문장입니다. 1번. People engage in typical patterns of interaction based on the relationship between their roles and roles of others. 나옵니다. People, 사람들은 engage, 참여를 해요. In typical patterns of interaction, 전형적인 패턴의 interaction, 상호작용에 참여를 합니다. 전형적인 패턴, 양식의 interaction, 상호작용에 참여를 하는데 based on, 뭐뭐에 근거를 두고 뭐냐면 relationship between their roles and roles of others. 그들의 역할과 다른 사람들의 역할 사이의 relationship, 관계에 based on, 근거해서 전형적인 양식의 상호작용에 참여한다라는 뜻입니다. 여기 based on 나와서요. 그죠? people이 주어고 engage가 동사고 그래서 engage in까지를 동사로 보면 typical patterns of interaction을 목적어 부분으로 봐서 문장이 일단 하나 끝났고요. 그 뒤에 이제 수동의 분사 구문으로 이제 based가 나옵니다. 이 여기 based는 그 interaction을 한정을 해서 which is가 생략이 되어져 가지고 수동의 분사 구문으로 쓰여진 그런 패턴으로 볼 수 있죠. 그래서 좀 조심해서 잘 봐주시고 그러시면 얘기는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뭐 based 다음에 on이 나오는 건 기본적인 얘기였고요. 그다음에 between A and B 쓰고 있는 것도 잘 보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다음 거로 갈게요. 2번 문장입니다. Employers are expected to interact with employees in a certain way as the doctors with patients. Employers, 고용주들은 are expected to, 뭐뭐 하도록 되어 있다 내지는 뭐뭐 하도록 기대가 되어진다라는 뜻인데요. Interact with employees in a certain way. In a certain way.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직원들과 interact, 상호작용을 하도록 기대가 되는데요. As are doctors with patients. 의사들이 환자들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직원들과 고용주가 상호작용을 하도록 기대가 되어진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글쎄요, 이 문장이 좀 중요한 문장인데요. 일단 be expected to 한번 보시죠. 여기 지금 제가 위에 써놨는데요. 5형식의 expect 패턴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어, expect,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오는 패턴인데 여기서 목적어를 주어로 땡기고 그다음에 expect를 be expected의 이제 수동태로 쓰고 그러면 보어가 그대로 내려와서 여기 나오고 다음에 주어 부분이 이제 여기 주어 부분이 by 명사가 나와가지고 생략이 돼도 상관이 없는 이제 그런 구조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be expected to 부정사는 뭐 많이 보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 좀 생각해서 잘 봐주시고 이렇게 5형식 패턴의 to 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들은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또 잘 봐두시고 나올 때마다 또 제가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teract with가 나와서요. act 계열의 동사가 있습니다.
Act도 있죠. React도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interact가 있는 거죠. 뭐 react는 이제 반응을 보여준다는 뜻이고요. Interact는 상호작용한다는 뜻이고 act는 그냥 행동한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act 계열의 interact, act, react 이런 단어들이 전부 자동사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해서 여기서 이제 with를 쓴 다음에 employees를 목적어로 받은 그런 부분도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in a certain way 이렇게 나와서 이 way가 이제 manner나 method랑 같은 의미라 방법이나 방식의 의미가 있다. 이제 이런 것도 좀 말씀드려보고요. 그다음에 as the doctors with patients인데 as are doctors with patients, 즉 접속사 as가 나오고 are doctors with patients가 나와서 이게 지금 단어의 순서가 바뀌어 있는 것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as가 뭐뭐처럼, 뭐뭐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접속사로 쓰이는 건데 위 문장에서는 대형태를 포함해서 도치구문이 구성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as 접속사를 썼을 때 뭐뭐와 마찬가지로라는 의미가 됐을 때에는 상황에 따라서는 문장에 도치구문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as doctors are expected to interact with patients 이렇게 나오는 구문이 원래 맞는 문장이에요. 근데 이 문장인데 이게 뭐 be expected to interact with 부분은 사실 앞 문장에 나와 있던 부분이랑 동일한 부분이니까 이거를 굳이 쓸 필요가 있냐, 이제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as를 쓰고, 그죠? 근데 이럴 때는 좀 특수한 용법이 있어서 도치구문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are가 앞쪽으로 나와서 as are doctors with patients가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are를 가지고, 그러니까 as 접속사하고 are를 씀으로써 expected to interact with 부분을 한 방에 대체를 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이제 문장을 구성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어려운 문법인데 여기서 as 다음에 are doctors가 나와서 이게 이제 도치 구문으로 형성이 된 거다. 이 부분을 좀 알고 접근을 해주시고 여기 원래 문장을 써놓은 것까지 잘 좀 익혀주시는 거는 좋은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시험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어려운 문법이니까요. 주의해서 잘 봐주시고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3번 문장. In each case, actions are restricted by the role responsibilities and obligations associated with individuals' positions within society 라는 문장입니다. In each case, 각각의 경우에 행동들은 제한이 되어지는데 role responsibilities와 obligation에 의해서 제한이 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role responsibilities, 역할 책임과 obligations, 의무들에 의해서 제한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역할 책임들과 의무들은 associated with individuals' positions within society. Within society, 사회 내에 individuals' positions, 개개인의 포지션, 지위와 associated, 관련이 되어져 있다라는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경우에 actions, 행동은 within society, 사회 내의 individual's position, 개인의 지위와 associated with, 관련된 role responsibilities and obligation, 역할 책임과 의무에 의해서 restricted, 제한이 되어진다라고 해석을 하시는 순서가 되는 부분이죠. Be restricted by 나와서 뭐뭐에 의하여 제한이 된다라는 표현입니다. 제한된다. 조심하시고. 그래서 단어 restricted는 상당히 많이 이제 등장하는 단어니까요. 조심해서 봐주시고요. 여기 지금 액션이 주어고 are restricted가 수동태의 동사고 by 구문이 이제 obligations까지 나오는 부분이라서요. 여기서 associated는 이 앞쪽에 responsibilities와 obligation을 받아주는 건데 which are가 생략이 되어져서 이제 수동의 분사 구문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죠. 그래서 조심해서 봐주시고요. 그다음에 associated는 전치사 with랑 결합하는 것이 기본적인 패턴이니까 그 부분 조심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society 범위 내에서 이렇게 해서 within society인데 이 within이 제가 밑에 써놨죠. 그래서 여기 이제 범위의 전치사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within 다음에는 범위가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뭐 within 5 days, 5일 이내로, within $5, 5달러 이내로, within society, 사회 내에서, within family, 가족 내에서, within the city, 도시 내에서, 뭐 within the month, 그 달 이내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어떤 범위가 와도 상관은 없는데 within이 오면 그 뒤에는 범위 설정 표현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이내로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범위를 한정하는 전치사라는 거 신경 쓰시고, 그다음에 within은 그냥 뭐 다른 전치사로 바꾸시고 싶으시면 within에서 in으로 바꾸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in에서 within으로 바꾸는 거는 상황에 따라서는 제약이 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within에서 in으로 바꾸시는 것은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그 부분까지도 참고해서 잘 봐주시고 범위의 전치사 within을 좀 봐주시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 문장 갈게요. 4번 문장입니다. For instance, 예를 들자면 parents and children are linked by certain rights, privileges and obligations. 부모님과 아이들은 certain right, 특정한 권리와 privileges, 특권과 그리고 obligations, 그리고 의무에 의하여 linked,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해석이죠. 뭐 for example, for instance 나오는 이제 연결사 주의해서 잘 봐주시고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 31번 문제에서는 연결사가 for instance, in turn, thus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보통 두 개나 세 개 이상 연결사가 나오면 그건 무조건 시험에 나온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 연결사가 이제 두 개, 세 개 이상 나오면 요거 가지고 왜 연결사 그냥 무조건 비워놓고서 다음에 들어간 거는 무엇이냐 이렇게 해갖고 짝짓기 해가지고 물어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좀 조심해서 이거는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시고 일단 알아놔야 돼요. 그러니까 연결사는 무조건 빵꾸 뚫어놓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뭐 저 말고도 뭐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만드신 교재라든가 내지는 뭐 이제 시험 문제 같은 거 뭐 기출 문제집 나오고 이러는 걸 보셔도 아마 연결사가 나오면 전부 빵꾸 뚫어놓고 문제를 만들어 놓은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거는 완전 기본이에요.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빈칸 채워넣기 같은 거 이렇게 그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프로그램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그런데 봐도 이런 거는 무조건 빵꾸 뚫어놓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좀 <laughs> 생각하셔서 잘 봐주시고 이제 그러시는 거 조심해서 봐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시 4번으로 돌아가서 자, be linked by 뭐뭐에 의하여 연결되다 이렇게 해서 어떤 권리, 그다음에 특권, 그다음에 의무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privilege가 특권이란 뜻이었고 obligation은 의무, duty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죠? duty도 의무고 그다음에 obligation도 의무였습니다. rights는 권리였지요. 그래서 right는 뭐 옳다는 뜻도 있고 오른쪽 왼쪽이란 뜻도 있고 뭐 그런데 그런 뜻 말고 명사로 쓰였을 때 권리, 그죠? 그래서 의무와 권리라고 할 때 right하고 obligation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조심해서 잘 봐주시는 것도 말씀드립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5번 문장. Parents are responsible for providing their children with the basic necessities of life. Food, clothing, shelter, and so forth. 부모들은 responsible for, 책임이 있어요. Providing their children with the basic necessities of life. 일생에 있어서의 기본적인 생필품을 아이들에게 제공할 의무가 있다는 거죠. Food, 뭐 음식, clothing, 옷이라든가 shelter, 그 다음에 이거는 집이에요, 집. 그래서 그냥 그러니까 사실은 그 food, clothing, shelter는 의식주예요, 의식주. 그래서 의식주와 and so forth 등등의 거리를, 다른 것들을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 이제 and so forth부터 먼저 보시면 and so on, and what not, and other things, etc. 이렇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기 etc는 etc라고 읽고요. 그 다음에 etc라고 쓰는 이제 이런 얘기인데, 그래서 요거 조금 뭐라 그럴까? 이 형태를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되는 그런 부분은 있어요. 주의해서 봐주시고 이제 되게 많이 나옵니다. 사실은 and so forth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여러분들 이 and what not이나 뭐 and other things나 이런 거 안 나올 것 같잖아요. 뭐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들은 적이 없어서 안 나오는 거지 실제로 무지무지하게 <laughs> 나옵니다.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서 여기 있는 모든 표현이 전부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원어민들한테서 다 쓰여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신경 써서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provide A with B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관련돼서 이제 제일 유명한 단어는 세 개예요. Provide A with B, supply A with B, furnish A with B 이렇게 해서 이제 세 가지가 제일 유명한 건데, 그런데 이제 이게 이런 게 있습니다. 원래 이제 이 단어들이 중요했던 거는 왜 그랬던 거냐면 provide A with B, supply A with B, furnish A with B가 전부 다 뭐뭐에게 뭐뭐를 제공하다, 뭐뭐에게 뭐뭐를 공급하다, 뭐뭐에게 뭐뭐를 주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을를하고 에게가 다 있으면은 사형식처럼 생각이 되잖아요. 간목직목처럼 생각이 되는 그런 부분인데 이 provide, supply, furnish는 사형식으로 쓰이면 틀립니다. 사형식으로 쓰면 틀려서 요거를 그래서 A with B로 쓰니까 이거는 그냥 삼형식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런데 provide는 미국 영어에서는 사형식 동사로 인정을 합니다. 그 American Heritage Dictionary 같은 미국 사전을 찾아보면 provide가 사형식의 형태로 존재하는 예문이 나옵니다. 그리고 뭐 토익 시험 같은 미국 시험을 보면 거기서도 provide가 사형식 동사로 등장하는 문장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영국 영어에서는 딱히 그렇게 사형식으로 취급하는 거는 아닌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provide가 이제 우리 그 수능 시험이라든가 모의고사 시험 문제라든가 사설 시험 문제라든가 이런 데서는 사형식 문장에 이제 provide가 등장하는 경우를 봤어요, 제가. 그래서 이 provide는 기본적으로는 A with B의 형태로 쓰지만, 그러니까 supply하고 furnish는 이제 무조건 A with B로만 쓰는 거고요. 그다음에 provide는 A with B의 형태로 쓰지만 미국 영어에서는 가끔가다 사형식으로 쓰는 경우가 있다라고 인식을 해주시는 건 괜찮은 얘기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문법적으로는 지금 보시는 이 A with B의 형태로만 무조건 쓰셔야 되는 것이 기본적으로는 맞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생각해서 잘 봐주시는 거 말씀을 드려보고요.
뭐 be responsible for 나와서 뭐뭐에 대한 책임이 있던데 이건 뭐 웬만하면 다 아실만한 얘기니까 그래서 이 정도 생각해서 봐주시면 좋았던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필수품이라는 뜻의 necessity, basic necessity도 기본적인 필수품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얘기 조심해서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6번 문제 보실까요? 자, these expectations are so powerful that not meeting them may make the parents vulnerable to charges of negligence or abuse. 이렇게 나옵니다. Expectations. 이러한 기대치는 so powerful, 굉장히 강력해서 not meeting them, 그것을 충족시키지 못하면 parents, 부모님들이 negligence, 태만하거나 내지는 abuse, 학대를 한다는 어떤 혐의에 vulnerable, 취약할 수가 있다. 내지는 거기에 대해서 그러한 혐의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지요. 그래서 5번 문장에 나오는 그 의식주라든가 등등의 거리를 제공하는 그러한 이제 거기에 대한 기대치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not meeting them, 이거를 만난다고 해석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즉 이 meet가 만난다는 뜻 말고 만족시키다, 충족시키다의 의미로 해석이 돼서 satisfy나 내지는 fulfill이나 이런 단어랑 똑같은 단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사 meet는 만난다는 뜻 이외에 충족시키다, 만족시키다라는 뜻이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기억을 하시고 이 만족시키다와 충족시키다로 쓸 때는 satisfy의 의미가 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서 봐주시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도 그 부분을 이용해서 시험 문제를 낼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 meet 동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강의 들으시면서 힌트를 얻으시라고 일부러 제가 이 meet에 대한 언급은 하지 않았습니다. 좀 조심하셔갖고 그러니까 항상 강의를 잘 들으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교재를 제가 아주 자세하게 잘 만들어 놓기는 합니다만 이렇게 하나씩은 빼놓습니다. 그래서 <laughs> 잘 봐주시고 이제 그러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make parents vulnerable 나와가지고 5형식으로 가서 그죠? 오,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에 형용사 보어 나오는 그런 얘기고 vulnerable이 나와서 vulnerable이 뭐뭐에 취약한, 뭐뭐에 약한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뭐 뭐뭐 하기 쉬운. 근데 뭐뭐 하기 쉬운이 좀 안 좋게 되기 쉬운 이런 뜻이죠. 그래서 뭐뭐에 대하여 취약한 이렇게 되는데 이 뭐뭐에 대하여가 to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이 전치사를 조금 주의해서 봐주셔야 되는 부분도 신경 써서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여기 negligence나 abuse 같은 단어는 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인 단어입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요거 한번 해보죠. So powerful 대신에 so 형용사 that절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써놨습니다. So 형용사 that절 이렇게 나와가지고 너무 형용사하여 that절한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도 해석이 그러한 이제 기대치들이 너무나도 강력하여 만족을 시키지 못하면 부모님들이 어떤 그 태만하거나 즉 아이들을 방임했거나 내지는 아이들을 학대한다는 그런 혐의에 대해서 취약하게 될 수도 있다. 혐의를 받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그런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해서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의외로 어휘를 좀 챙길 게 많았어요. 이 문장은요. 7번 문장 가시겠습니다. Children, in turn, are expected to do as their parents say. 이렇게 나옵니다. In turn, 그래서 그 다음에는 그 결과로 내지는 뭐 교대로 뭐 이런 뜻인데 이 연결사를 주의하셔야 되는데 이런 거죠. 부모에 대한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는 아이들에 대한 얘기를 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아이들에 대한 얘기를 해보면 애들은 are expected to do as their parents say. 그들의 부모님들이 말을 하는 대로 expected to do, 행동을 해야 되는 것이 기대가 되어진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뭐 이 expected to는 이제 아까도 나왔던 패턴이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이제 5형식의 expect 패턴. 그래서 이제 부정사 목적격 보어를 취하는 패턴이었는데 be expected to 부정사로 나오는 그런 얘기니까. 그래서 be동사 pp to 부정사의 상당수의 문제들, 어떤 숙어들은 사실은 숙어라기보다는 이렇게 5형식에서 부정사 목적격 보어를 받는 동사의 수동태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런 것도 좀 조심해서 봐주시면 좋은데 나올 때마다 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형태를 좀 주의해서 잘 봐주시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립니다. 8번 문장. Thus, 그렇기 때문에 interactions with a relationship are functions not only of the individual personalities of the people involved, but also of the role requirements associated with the statuses they have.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그래서 이 statuses가 이제 빈칸에 빠져가지고 정답이 되는 그런 부분이었죠. 그래서 생각하시면 좋았는데, 자, thus, 그렇기 때문에 interactions within a relationships, 관계 내의 상호작용은 are functions, 기능이랍니다. 그래서 내지는 작용이래요. Not only of the individual personalities of the people involved. 관련되어진 사람들의 individual personalities, 개개의 성격의 function, 어떤 그 작용일 뿐만이 not only 아니라 with the statuses they have, 그들이 지니고 있는 statuses, 지위와 associated with, 관련이 되어진 role requirement, 역할에 대한 요구의 작용이기도 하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그런 부분이 되겠지요. 해석이 좀 어렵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관계 내의 상호작용은 사람들 개개의 성격이 있어서 그게 작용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어머님은 어머니, 아버지면 아버지, 뭐 그 다음에 뭐 내가 아들이면 아들, 그죠? 내가 학생이면 학생, 뭐 이런 식으로 내가 고용주면 고용주, 내가 고용인이면 고용인, 이런 식으로 지위와 관련된 역할의 요구도 작용을 한다. 그래서 개개인의 성격도 반영되지만 본인이 어떤 위치에 있는가도 반영이 된다. 뭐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문제가 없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상호작용이라는 건 어때요? 개개인의 성격도 반영이 되고, 그죠? 기능을 하고, 그 다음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위에 관련이 되어진 역할에 대한 어떤 요구사항도 여기 기능을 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간단하게 볼 수 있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연결사는 뭐 아까 말씀드렸고, 그리고 자, not only but also 구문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구문이 조금 복잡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쉽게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여기다가 풀어갖고 설명을 해놨습니다. 1번 문장에 interactions within a relationship are functions of the individual personalities of the people involved. 문장 하나.
그다음에 2번에 interactions with the relationship are functions of the role requirements associated with the statuses they have 이렇게 나와서 두 문장이 있는데 여기 지금 밑줄 쳐둔 부분이 두 가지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다르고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두 문장의 공통 부분을 한 번만 쓰고 밑줄 친 부분을 not only A but also B로 묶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조심하셔갖고 그 not only 다음에 그러니까 interactions within a relationship are the functions of 어쩌고, 뭐뭐의 작용이다. 뭐뭐의 기능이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문장인데 그거를 not only of A but also of B 이런 식으로 쓴 그런 패턴이죠. 그래서 그거만 좀 조심해서 봐주시고요. 그다음에 여기 people involved, requirements associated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게 전부 다 이제 그 수동의 분사 구문으로 나와서 people하고 involved 사이에는 who are가 생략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role requirements하고 associated 사이에는 which are가 생략이 되어 있는 이런 수동의 분사 구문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심해 주시고 그다음에 여기는 뭐 빈칸이 나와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status를 딱 집어넣으면, 그죠? 이게 목적격 관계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는 그런 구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조금 조심을 해서 봐주시는 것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올라가서 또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그 중요 부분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보시죠. 1번 문장. 네, interaction 다음에 이제 수동의 분사구문 based 나와서 which is 생략된 거 잘 봐주시고 다음 문장. Be expected to 형태 조심하셔서 원래 형태는 be expect 목적어 to 부정사의 이제 오형식 패턴이었다. 그리고 act 계열의 동사 act, react, interact 이런 단어들은 전부 자동사라 그랬죠. 조심해서 봐주시고 여기서는 전치사 with와 함께 썼더라. 방법과 방식이라는 뜻이 있는 way 단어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뭐뭐처럼 뭐뭐와 마찬가지로의 접속사 as가 있는데 이것이 이제 as doctors are expected to interact with patients였지만 이것이 as 다음에 are doctors로 나와서 이런 식으로 접속사 as하고 are를 써서 도치 구문을 사용하면 요 구문 자체가 의사들이 환자와 그러듯이 하면서 앞쪽에 나오는 내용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해서 그 대형태를 포함한 도치구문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잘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3번 문장 be restricted by 어휘 조심하시고 associated with 나온 부분인데 which are 생략되어 있어서 앞에 이제 role responsibility와 obligation을 선행사로 받고 which are가 생략된 상태에서 수동의 분사구문 나온 거 좀 다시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범위의 전치사 within 잘 봐주시고요. 연결사 for instance 조심하시고 be linked by의 숙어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권리, 특권, 의무 단어 조심하셔서 봐주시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음 be responsible for는 아실 테고요. Provide A with B 나오는 거고 supply A with B, furnish A with B의 숙어까지도 알아두시고 provide는 상황에 따라서는 4형식 동사로 쓰일 수도 있으나 기본적으로는 3형식 동사로 보시는 것이 좋다. 그리고 전치사는 항상 with를 사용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먹는 거, 입는 거, 집에서 이거 뭐 의식주를 받는 거라는 거 말씀드렸고 and so on, and so forth, and what not, and other things, etc. 그죠? 전체 다 봐두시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중요하죠. 다음 6번 문장입니다. 자, expectation, 기대치라는 뜻이죠.
단어 조심하시고 so 형용사 that절 나와서 너무 뭐뭐하여 뭐뭐한다라는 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 보어 나온 거. 그래서 이 vulnerable 형용사 조심하시고 근데 그 발음에서 요 L 발음이 없는 거 아시죠? 그죠? vulnerable이 아니라 vulnerable입니다. 그래서 L이 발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발음이 좀 어렵거든요. 근데 vulnerable이라 그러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vulnerable. 그죠? 그래서 조심하시고요. 전치사 to 신경 쓰셔서 봐주시는 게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negligence, 태만, 과실, 내지는 방치, 방임 이런 뜻도 가능해요. 그 다음에 abuse가 학대나 악용의 뜻이 있어서 봐주시는 거 좋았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부정적인 단어이지만 중요한 단어들이니까 잘 봐두시는 게 좋아요. In turn 연결사 조심하시고 뭐 be expected to 다시 한번 나왔죠? 주의하시고 또 as가 나와서 접속사가 뭐뭐대로 뭐뭐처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기 지금 2번 문장에 나오는 as도 뭐뭐처럼 뭐뭐와 마찬가지로인데 여기서는 지금 도치구문 형성을 해가지고 쓴 거예요. 근데 이쪽에 지금 나오는 여기 7번의 as는 뭐뭐대로 뭐뭐처럼이지만 여기서는 어때요? 그냥 as their parents say라서 문장이 그대로 어순이 그냥 주어 동사로 그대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as 들어가는 거하고 여기 지금 as 들어가는 게 의미는 똑같은데 한쪽은 도치구문 처리를 하고 있고 7번 문장에서는 그냥 원래 문장을 그대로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패턴도 좀 주의하셔서 비교해서 또 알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아니면은 뭐 쉽게 물어보려 그러면 as에다가 빵꾸 뚫어놓고 공통으로 들어갈 단어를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조심해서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연결사 다시 나오는 거 세 번째 thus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not only but also 구문으로 해서 of 명사 그 뒤에 과거분사까지, 그죠? of 명사 과거분사까지 딱 형태를 맞춰가지고 일치를 시켜두고 있는 거 잘 봐주시고요. who are 생략돼 있고 which are 생략되어 있는 부분도 잘 봐주시고 그 다음에 원래 이제 문제에 들어가는 정답은 status였다. 그래서 status 지위 이렇게 돼서 목적격 관계사가 생략된 것까지 봐주시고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정답은 어차피 2번의 status로 볼 수 있는 그런 얘기니까 잘 봐주시고요. Translation 중요합니다. 이렇게 사회과학 관련 요런 지문들은 문맥을 제대로 파악을 처음에 못하면 뭐 무슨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느껴지는 경우가 있고 너무 이제 좀 관념적인 얘기가 많아서 좀 요런 거는 그때그때 잘 읽어두셔야 돼요. 이런 지문이 뭐 끝도 없이 많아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읽어가시면서 분위기 파악을 해두시면 다음에 비슷한 지문이 나오고 뭐 내지는 주제가 이제 비슷하게 나왔을 때 전부 다 이해가 되시는 그런 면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셔서 translation 잘 읽어보시고 해석은 꼭 해봐야 됩니다. 영어를 영어로 봐야 된다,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모국어가 아닌 바에야, 그죠? 모국어가 아니면 그런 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영어는 우리 말하고 영어를 비교하는 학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해석이 기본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학생분들 공부하실 때 물론 이제 해석을 하고 문제를 풀고 이런 식으로 가면 해석하는 것 자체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러나 그 해석을 여러 번 해야 비로소 속도가 빨라지면서 영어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적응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석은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시간이 없으시면 적어도 이렇게 그 translation 부분을 완벽하게 읽어서 그걸 머릿속에 넣어두신 상태에서 영어에 거꾸로 접근하시는 그런 정도의 성의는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기본적으로 뭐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정말 기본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영어에서는 해석은 꼭 해봐야 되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리니까 그런 것도 좀 조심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어휘가 꽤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좀 쉬운 단어까지도 전부 엮어서 어휘를 전부 올려놨는데 모르시는 단어 하나도 없게끔 확실하게 좀 잘 봐주시는 거. 그리고 특히 여기 meet요. 동사 meet가 만족시키다, 충족시키다라서 satisfy나 fulfill이나 이런 단어랑 똑같이 쓰일 수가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일부러 필기를 안 해놨으니까요. 그죠? 그 부분도 조심해서 봐주시면 좋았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또 이 30번대에서 어려운 문제 다시 한번 이제 해서 제가 지금 이제 요번 모의고사는 정답률이 제일 낮은 문제, 즉 50% 전후부터 그 이하인 정답률을 가지고 있는 문제만 여러분들께 풀어드리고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더 어려운 문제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